자, 오늘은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한국 분재대전이 세종수목원에서 오후 2시에 개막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 역시 개막식을 놓칠 수 없어서 신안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지금 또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어제도 세팅 도와드리기 위해서 잠시 왔다가 다시 신안 돌아갔는데, 여기서 신안까지 270km예요. 지금 이틀 동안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신안에서 일하고, 점심에는 이렇게 와서 조합 일도 이렇게 도와주면서 저도 참관을 하게 됐고요. 영예롭게도 저도 오늘 수상자 명단에 있습니다. 이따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전시장 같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하고 마찬가지로 야외 전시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곽에 약 40~50점 정도 배치가 됐고요. 기아 집을 배경으로 정말 멋지게 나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뭐 나무 수격들은 다 국전에 올라온 나무들이 분재들이기 때문에 뭐 하나하나 감상의 가치가 충분하고요. 자, 이렇게 상 받은 나무들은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수상 작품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많은 정성이 들어간 나무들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야외 무대고요. 야외 메인 진열 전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대작들 위주로 이렇게 잔디밭 위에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멋진 기아로 만들어진 궁전 같은 곳에 이렇게 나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작품실입니다. 내부에서 수상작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모든 작품을 다 보여드릴 수 없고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초대작들도 전시되어 있고요. 계절감을 표현하는 애기감나무. 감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눈향나무입니다. 사리와 엽성이 가히 일품입니다. 굉장히 실내에 아기자기하고 또는 웅장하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소나무 굉장히 움직임이 굉장히 박진감이 넘칩니다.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면은 우리나라에서 기대되는 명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예, 작년에 제가 여기서 세종 시장 특별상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제가 이 소사나무를 출품했었고요. 영예롭게도 이번에는 2등상이죠. 금상을 받았습니다. 젊은 사람 한번 열심히 일해보라고 정말 잘 밀어주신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말로 제가 인지하고 보다 열심히 활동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소나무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분, 곰솔 원예자재 대표, 저랑 베스트 프렌드인데 오늘 시상식을 위해서 왔습니다. 같이 경기지부에서 활동하고 있고, 우리 지부장님이세요. 경기지부. 그리고 제가 사무장입니다. 같이 호흡 맞춰서 일을 하고 있고, 자기가 배양한 소사나무 배양일지 있죠. 이렇게 변찬사까지 보여주면서 관객들에게 신비로움과 또 묘한 정말 멋진 나무의 변화 과정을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잠깐 자기소개 한번. 예.
네, 안녕하십니까. 곰솔 원예자재 대표 김석헌입니다. 경기 지부장을 맡고 있고요. 한국 분재대전에 많이 오셔가지고 관람하시고 좋은 추억 쌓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우 <laughs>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마침 수상자가 옆에 있어서 잠깐
아이고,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도원결의로 유명하고 나무야 놀자 대표를 맡고 있는 이영렬 원장님입니다. 아유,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우, 예.
아, 예.
정말, 예, 생각도 꿈에도 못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왜 생각도 못했냐면 지금까지 소품 세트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은 적이 없는데, 그래도 제가 오랫동안 소품을 밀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아보셔서 감사하고, 예, 소품이 대상을 받는 그날까지 우리 소품 매니아분들 화이팅!
야, 정말 좋은 멘트 감사합니다. 야, 진짜 겸손하시죠? 예, 정말 한 점 한 점 굉장히 노력을 들였다는 것은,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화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다 맞춰놨습니다. 예, 피라칸사, 등치를 보십시오. 이야, 뭐가 나옵니다. 뭐가 달린 거 보이시죠? 진짜 축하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소품 화이팅! 자, 나무야 놀자 인터뷰를 마치고 이번에는 대학원 운영하고 계시는 이창현 원장님입니다. 지금 제가 원래 인터뷰 잘 안 해주는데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라 특별히 제가 사심 없이 제가 인터뷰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대학원 운영하고 있는 이장현입니다. 지금 현재 한국분재조합 이사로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번에 출품을 해서 이렇게 뭐 작은, 아주 작은 상을 <laughs>
아, 뭔 작은 상이에요. 예. 세계 연맹 회장님 상입니다. 예. 예.
수상해서 더욱 열심히 해라는 이걸로 받아들여서 더욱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내일이면 한국 분재대전 이제 협회에서 하는 이제 신안의 천사의 섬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내일 개막식인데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도원결의 화이팅!
도원결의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laughs> 자, 저희 세 명 이렇게 상장을 받고 다시 신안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죽겠네.
<laughs>
이 상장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역시 외국인이 주는 상장이.
예, 아, BCI 세계 분재클럽 회장상, 야.
야, 예, 바꾸자.
회장상. <laughs>
<laughs> 예, 예, 예.
그래도 우리 또 문 원장님 엄청 큰 상입니다.
아, 예.
장관상 받았습니다.
제가 선생님한테도 못 받아본 상을 또 장관님한테 또 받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도 의미 있는, 예, 소품으로서.
예, 또 소품으로서 또 은상까지 또 받는 기염을 토해내서 너무 감사하고.
예, 예.
자, 이제 우리 신안으로 갑니다.
예.
예.
신안 전시회 준비하기 위해서 대상
예, 예. 아우, 우리 대장장님. 예.
예. 국무총리상.
축하드립니다.
국무총리상으로도 한 번 인터뷰.
예, 한번 인터뷰.
예, 인터뷰, 예, 대상 받으셨습니다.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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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겸손하십니다.
예. 예.
예.
자, 저희 또 신안 가서 내일 대한민국 분재대전 개막식 있기 때문에요. 오늘 늦게 도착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해서 내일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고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